1905년 평안북도 철산 해변의 작은 마을. 농부의 가정에서 태어난 정암 박윤선 목사. 19살 때 아침마다 예배하는 대동소학교를 통해 성경 말씀을 처음 접하게 되고 이후 동문동 교회에서 신앙을 깊이 쌓아갑니다. 이후 26살이 되던 1931년에는 생애를 하나님께 드리기로 서원하고 평양신학교에 입학합니다. 이때부터 성경 해석에 관심을 갖게 되어 방학 때 주석을 중심으로 성경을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3년 뒤 1934년에 평양신학교를 졸업하고 성경 연구의 세계적 권위자인 메이첸 박사를 만나기 위해 먼 미국 땅 필라델피아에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를 찾아갑니다. 이후 1939년 한국으로 돌아와 만주에서의 생활을 거쳐 1946년 부산의 고려신학교에 정착해 강의를 하며 성경 주석 집필을 시작합니다. 1949년 요한계시록 주석 발간을 시작으로 공관복음, 로마서, 바울서신, 히브리서, 공동서신, 시편, 요한복음의 성경 주석을 차례로 발간합니다. 이후 고신을 떠나 잠시 목회를 하다가 1963년부터 총신에서 다시 교편을 잡습니다. 총신 생활을 이어가며 사도행전과 창세기, 출애굽기, 잠언, 아가서에 이르기까지 주석 집필과 발간을 계속 이어갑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주경신학자 정암은 1949년 요한계시록을 시작으로 1979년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주석까지 30년간 성경 66권 전권을 주해하며 총신대학교 대강당에서 주석 완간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한 개인이 일생 동안 성경 전권을 주해한 예는 세계적으로도 드문 일로 우리나라에서는 최초의 일이었습니다. 정암의 성경 주석은 한국교회 신앙의 열정과 수준을 세계에 알린 결과물입니다. 정암의 성경 주석은 1000편에 가까운 설교 내용도 포함하고 있어 출간 당시부터 지금까지도 목회자들에게 큰 교훈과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박윤선 목사님만은 그 성경 해석했던 주석 그 집필하신 분들의 10년까지 쫓아가서 만나고 그리고 한국인의 언어로 가르쳐 주신 데 있어서 획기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정보 전달이 아니라 그 정신 전달까지 가능했기 때문에.
박 목사님의 주석은 우리 한국 개혁을 이만큼 성장하는 데 아주 크게 공헌을 했고 한국 교회가 그 복음주의적 신앙을 유지하는 데도 아주 큰 뒷받침이 되었습니다.